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네, 주식누나 방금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영상을 하나 또 찍어 올리는데요. 아, 슬프게도, 어, 저희 직원분이 같이 제가 점심을 먹었었다고 했던, 어, 오전에 자가진단 키트를 했을 때 음성이었는데 열이 안 떨어져서 병원을 갔더니 역시나 양성 판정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 저도 오전에 자가진단했을 때 음성이 나왔는데 지금 괜히 너무 불안해졌어요. 음, 우선은, 어, 제가 또 월요일날 방송 좀 무탈이 할 수 있을지 어쩔지 좀 체크해서, 어, 미리 주말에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제가 마무리 영상 공모청약 풍원정밀 이야기 하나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주말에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제가 오늘 집에 마이크 챙겨갈게요. 집에서 방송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다시금, 어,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빨리 방송 찍고 마스크 쓸게요. 네, 어, 여러분들 풍원정밀 오늘 공모주 마지막, 청약 마지막 날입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이번에 퓨런티어 공모 다들 한 주, 많아야 한 주, 뭐 정말 많으면 두세 주 받으신 분들 있는데요. 한 주 아니면 빵주였죠. 뭐 열 주 청약해가지고 그렇게 받으신 분들 계시는데, 자, 풍원정밀 공모주 이 이제 어, 아, 어제 퓨런티어 공모 청약하고 환불금 다 들어왔을 거예요. 이제 그 돈으로 또, 어, 어떤 거 청약하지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릴 만한 종목 풍원정밀 공모주 청약 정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십칠 일이랑 십팔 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진행합니다. 어, 대신증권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일반 청약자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만 주라고 해요. 이 중에 균등 배정이 삼십칠만 오천 주. 어, 최소 수량은 열 주니까 이제 칠만 육천 원, 최소 그 필요 증거금은 칠만 육천 원으로 하면 됩니다. 칠만 육천 원 넣어두고 한 주라도 되면은 완전 thank you. 음. 그래가지고 이제 공모가랑 이런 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의무 확약 보, 이번에 이제 기관들 이, 의무 화-, 보유 확약 비율이 십 점 칠 퍼센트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삼백구십구만 주라고 합니다. 십팔 점 구팔 퍼센트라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음, 하지만 유의해야 할 점은 전환사채 백삼십육만 팔천 주가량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부터 만 천이백사십구 원에 전환 가능하다라는 점, 이 점 특이사항으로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기관 수요 예측이 천오백오십육 점 오삼 대 일 경쟁률이었어요. 흥행했죠. 어, 공모 청약, 어, 공모 이 흥행했습니다. 흥행에 성공하면서 희망 범위 상단이 이 만 오천이백 원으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 우리도 칠만 육천 원 정도 한 주 넣어보고, 어, 대신증권 있으신 분들 넣어보고 한 주 받으면 완전 thank you, 그냥 치킨값 한 마리 챙긴다 혹은 뭐 커피값 한 잔 챙긴다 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오늘 금요일 기준으로 아까 오전에 한 천백 대 일 나왔는데 점심시간 기준으로 천오백 대 일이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오늘 마감까지 봤을 때 이천 대 일을 넘을지 안 넘을지 모르겠지만 그 가량 간다면 어쨌든 일억 천여만 원 넣었을 때 지금으로서 한 최대 여섯 주인데 이천 대 일로 넘어가면 최대한 네 주 정도? 어, 그렇게 예상치가 나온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우리는 그러면 그냥 칠만 육천 원으로 한 주 받는 거, 어, 그 정도 가볍게 투자해볼 만하다라는 정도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풍원정밀 어떤 회사인가 봤을 때 여기 사이트도 제가 올려놨어요. 회사 사이트 이제 궁금하신 분들 체크하시면 좋겠고, 오엘이디죠. 오엘이디 소재 기술 특례 기업입니다. 아직은 영업이익이 크진 않은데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다라는 점에서 이번 청약에서 높은 점수를 산 것 같아요. 또 지난해 삼 분기까지의 연결 기준 매출액이 삼백사억, 영업이익은 이백이십, 아니, 그냥 이십오억을 기록했었는데요. 재작년 이천이십 년 한 해 실적 매출이 삼백칠십일억, 영업이익이 육억 원 하던 것에 비교하면 수익성이 엄청 좋게 개선된 모습입니다. 회사 측에서는 올해 매출 팔백십육억 원, 영업이익 이백오억 원, 어, 예상하면서 큰 폭으로 성장할 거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이번에 상장 직후에 유통 물량도 십팔 점 구팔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생산에 쓰이는 첨단 소재 파인메탈 마스크, 그러니까 에프엠엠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국산화한 점이 바로 투자자들에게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어, 즉 이번에 청약 받으면 이월 이십팔일에 코스닥에 상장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월 이십팔일에 또 충분히 이 상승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회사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같이 공부해 봤어요. 그러니 대신증권 갖고 계신 분들 한번 가볍게 청약 한번 넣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드린 종목 풍원정밀 청약 공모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코로나 진짜 진짜 조심하시고요. 어, 주식 누나도 지금 계속 뭔가 괜히 심리적인 건가? 목도 아프고 머리가 살짝 띵한 게 병원을 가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진단 키트 아까 코 쑤셨는데 <laughs> 어, 부디 한 줄이 맞기를 바라면서 제가 또 잠복 기간 동안 잘 관리 잘해가지고 월요일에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이따 또 만나요. 이따가 아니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